다음 보기 있는 함수 중에서 그래프를 평행이동하여 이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랑 겹쳐지는 걸 물어봤는데 기역 겹쳐지는 게 맞습니다. 기역은 분모를 영 되게 만드는 값만큼 얼마? 음, 일만큼. 원래 그래프를 분모를 영 되게 만드는 값만큼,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요 놈은 일 번 같은 경우 요래 줄 수 있잖아요. 기역 같은 경우는 기역은 y는 분모를 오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된 거죠. 원래 주어진 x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어, 분모가 영 되게 만드는 것만큼. 음, 어쨌든 기역은 평행이동한 게 맞고, 니은은 요 놈을 어떻게 고쳐야 됩니까? 요 놈은 니은은 요렇게 먼저 적으면 뭐가 됩니까? 이가 되고 오엑스분의 일 되죠. y equal 요 놈은 니은은 좀 정리해보니까 요 놈 먼저 적자. 오엑스분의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 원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니은 또한 마찬가지로 평행이동하면 겹쳐진 게 맞습니다. 디귿 같은 경우는 자, 디귿도 고쳐봐야 되겠죠. 디귿은 y는 원래 분모랑 똑같이 일단 적어놓고 오엑스 플러스 오, 빨리 찾는 방법이죠. 이렇게 분자도 마찬가지로 오엑스 플러스 오라고 적어놓고 이렇게 원래 십 엑스가 있었으니까 이거 이가 필요하겠죠. 어, 그럼 십 엑스 플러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칠이 있어야지만 원래 거랑 같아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적는 순간 디귿은 y는 꼴로 고쳐버리면 요놈 먼저 적어버리면 어, 뭐가 됩니까? 오엑스 플러스 오분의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요놈은 원래 그래프가 누구냐 하면 y는 오엑스분의 y equal 오엑스분의 마이너스 칠이라는 그래프지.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분모 영 되게 만드는 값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옮긴, 옮긴 그래프니까 이 그래프랑 겹쳐지지가 않습니다. 분자가 다르잖아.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렇죠? 리을은 여기로 가져와 볼게. 리을 마찬가지 동일한 방법으로 풀겠죠. y는 오 마이너스 오엑스 분모랑 똑같이 분자를 적어놓고 오엑스라고 적어놓고 분자는 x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가 없어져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필요하겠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맞죠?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요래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잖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적어주면 어, 원래 값과 같아지겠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놈 먼저 적으면 되겠죠. 요놈은 y는 좀 자리 바꿔 쓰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오분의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요놈. 음, 자, 마이너스 요거 약분하니까 오분의 일 됩니다. 이렇게. 요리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요 그래프는 분모 분자에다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뭐 해야 되지? 같아지는 거 맞죠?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곱하면 요건 뭐랑 같은 거야? 사실은 y는 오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오분의 원래 그래프가 오엑스분의 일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분모 영 되게 만들 값만큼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분의 일만큼 이동한 그래프니까 평행이동하면 겹쳐지는 게 맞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니까 답 사 번에 정답이 있습니다.